팔백사십이 회 TEEMO LOTTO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지난주는 팔수에서 당번 세 개 나왔죠. 십삼 조합으로 하니까 오 등이 네 개 나오네요. 네 개. 자, 이번 주도 번호를 하긴 했는데 어떻게 팔수로 이렇게 딱 맞춰서 나왔네요. 팔수는 십삼 조합입니다. 십삼 조합 삼 등 당첨 조합으로 해가지고 십삼 조합. 당번이 다섯 개 있을 때 삼 등 필출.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번호가 삼십팔 번을 제외하고는 자, 십이, 십오, 십일, 십사 좀 아까, 아까워요. 이십사 번도 좀 아깝고. 아, 지나간 건 지나간 거니까 이번 주 번호 한번 확인하시고요. 어, 미세먼지 때문에 좀 호흡기 질환자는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TEEMO LOTTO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